가수 하림이 이번 계엄에 더욱더 화가 나는 이유는?
마음이 좀 안 풀리더라고요. 화가 나는 많은 분들이 그러시잖아요.
음. 음음.
저 같은 경우는 다른 것보다 일단 저 외갓집이 이제 5.18 유공자 외삼촌이 그렇거든요.
아.
근데 저는 계엄이란 말 들으면은 <laughs> 그래서 저는 그 생방송으로 보면서 저기 무슨 말인가 멍했거든요.
음. 혹시 그 실례가 안 된다면 외삼촌님의 사연을 좀 잠깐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외삼촌이 그 5.18 민주화운동 당시에 군인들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평생 몸이 아프다가 돌아가셨는데 저도 그 소식을 적극적으로 알지는 못했어요.
아아아아. 예.
왜냐하면 가족들이 쉬쉬했기 때문에.
어허, 어허.
나중에 알고 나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걸 쉬쉬할 문제인가?
어, 그럼요.
그렇죠. 근데 이제 그 피해자분들은 그런 마음이시더라고요.
네.
예, 그래서 그 이야기를 광주에서 노래할 일이 있을 때 제가 한번 얘기를 하고 일단 저부터도 좀 치유되는 기분이 들었거든요.
음. 아.
그래서 저에게는 계엄이란 말이 그 가족의 어떤 상처를 들춰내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제가 그걸 뭘 제 사연을 여기다 얘기할 수는 없고, 근데 사실 광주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그렇다고 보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뭐 화가 났고, 뭐 추운데 자꾸 이렇게 나와 계시는 분도 안타깝고 뭐 가게들 먹고 살기 힘든데 이 모든 난리를 만든 게 너무 화가 나죠.
음. 네.